안녕하십니까, 꽝손입니다. 오늘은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그 전에 여기는 저 일하는 직장이고요. 마감 다 하고 이제 낚시 가기 전에 영상을 급하게 찍는 거고요. 오늘은 완도에 핫하다는 방어를 잡으러 갈 거예요. 방어, 부시리, 삼치 이 세 가지를 빅게임이라고 하는데, 저도 처음 가는 거라서 검색만 해봤지 뭐 액션은 이렇다더라 이런 거는 다 몰라요. 검색으로 하는 거고, 처음에 머리 올리러 가는 거라서 저랑 함께 가보실 건데, 그 전에 장비는 어느 정도 검색을 하고 마쳤거든요. 이 장비가 궁금하시면 영상 하단에 링크를 자세히 걸어 놓을 테니까 가서 보시면 되고, 저만큼 준비하면 어느 정도 빅게임 입문자용은 갖춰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검색에 검색을 엄청 했거든요. 그러면 장비 하나씩 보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완도로 혼자 가기에는 경비나 거리가 너무 멀어서 버스 출조로 갑니다. 함께 떠나 보시죠. 가기 전에 제가 챙겨가는 장비 설명 먼저 드릴게요. 일단은 짝대기, 이거는 거의 뭐 몽둥이라고 해도 되는데 지존피싱에서 나온 요번에 이제 출시가 될 거예요. 출시가 될 거고, 길이는 160이고 무게는 200g 초반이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샘플용 로드라서 가서 테스트를 해볼 거고, 로드가 준비됐으면 중요한 릴, 저는 전동 지깅을 할 거기 때문에 중형 대형 릴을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소형은 안 되고, 저는 15구 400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전동 릴이다 보니까 배터리도 같이 준비했고, 그 다음에 미끼는 크롬이 제일 핫하대요. 그렇다고 크롬만 사지 말고 파란색이나 뭐 지브라나 뭐 이런 거 막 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많이 털리면 5개에서 6개 정도 털린다 그래서 저는 3개, 3개 준비했고, 요 3개, 3개가 뭐냐면 UNI 피싱에서 나온 거, 얘는 300g짜리, 얘는 250g인가? 260g짜리 3개, 3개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짝대기 준비했고 릴 준비했고 미끼 준비했으면 바늘이 있어야겠죠. 바늘은 싱글 훅 9호 준비했습니다. 더블 훅이나 어시 훅이나 여기에 tinsel이 달려있는 것들은 선장님들이 좀 싫어하신대요. 풀릴 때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은 싱글 훅 하나를 여기에 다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랑 얘를 이어주는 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요렇게 생긴 스플릿 링이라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생긴 거 10호인가 봐요. 10호 준비했고, 얘는 베어링이라고 하는데, 요 베어링에 얘를 이우고 여기에 얘랑 얘를 달면 땡. 그리고 전동릴의 쇼크 리더는, 저는 전동릴에 합사 4호 감았고요. 합사 4호의 쇼크 리더는 지존피싱 저기 거 100LB, 100LB 감았어요. 그리고 장갑 있어야 되고 워머 있어야 되고, 겨울이니까 방한 신경 쓰셔야 되고, 핫팩 있으면 핫팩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이걸 보다 보니까 아까쯤에 얘한테 요 볼베어링 요거에 베어링에 얘를 끼고 얘랑 얘를 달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를 벌려주는 빅게임 전용 플라이어가 있대요. 전 그걸 몰라서 안 샀거든요. 그것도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새는 얘랑 미끼랑 바늘이랑 이 링이랑 하나로 원세트로 되어 있는 것도 많이 나온대요, 채비가. 그러니까 귀찮으신 분들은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준비가 됐으면 함께 떠나 보시죠. 옷 이쁘죠? 와이프가 사줬지롱. 네, 첫 번째 버스 모임 장소 북선 지지대에 도착을 했고요. 짠! 제가 오늘 타고 갈 버스입니다. 주차는 무료고요. 이렇게 주차장 있고, 버스 컨디션도 괜찮죠? 저는 오늘 여기 아니면 여기. 버스에서 내렸고요. 여기가 배 타는 곳. 버스 명부는 요렇게 건너서 짠! 여기 오다니. 완도점입니다. 제가 탈 배는 클럽씨피싱 선상의 새시대호입니다. 배에서 귀인분을 만났습니다. 제가 못 본 매듭법이 허접하대요. 아, 좋다. 잘 부탁한다. 파도가 너무 심해서 영상 촬영이 안 돼요.
한 30m 올리고 있어, 30m.
핸드폰을 켜질 못해요. 너울이 혹시 느껴지십니까? 꽝손TV 인생 첫 빅게임 머리 올렸습니다. 방어로 잡았고요. 사이즈는 2, 4, 6자? 짠! 박사요. 현재 시간 6시고요. 저녁 6시 항 복귀했습니다. 11명 타서 한 20마리 정도 나왔고요. 사이즈는 요렇습니다. 긴 여정의 시간을 마치고 저는 다시 주차를 해놓은 북수원지지대에 왔습니다. 오늘 지금 시간이 12월 9일 새벽 2시 17분이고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빅게임 가실 분들은 계획 잘 짜셔서 버스에서 잔다고 생각하고 보통 버스에서 2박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잘 생각하고 계획 짜셔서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